우리는 집을 살 때 홈 인스펙션을 꼭 해야 하는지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비용이 나가기 때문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홈 인스펙션을 보고서를 받아보고 그 설명을 듣는 순간 절대 손해가 아니라는 사실을 직감하게 됩니다. 그 이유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주택에 숨겨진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입주하기 전에 집이 완전히 안전한지 확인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둘째, 홈 인스펙션 보고서의 모든 항목은 구매자에게 마지막 기회입니다. 인스펙터가 수리 또는 교체가 필요한 사항을 발견하면 판매자와 가격 인하 또는 크레딧 협상을 할 수 있고, 더 나은 방법은 판매자가 거래를 종료하기 전에 스스로 수정하도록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셋째, 홈 인스펙션을 통해 정식 허가 없이 개조 또는 리모델링이 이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개조는 보험 비용, 세금 및 주택의 전반적인 가치에 향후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습니다. 넷째, 홈 인스펙션을 통해 구입 후 추가 비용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. 홈 인스펙터는 배관, 전기, 히터와 에어컨 같은 주요 시스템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대략적으로 파악하고 교체 시기와 교체 비용을 추정합니다. 그들은 집의 주요 부분들이 얼마 동안 사용되었는지 알려주고 집 구조의 상태를 진단하고 더불어 향후 집을 유지 관리하는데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드는지 이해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. 다섯째, 마지막으로 주택검사가 중요한 가장 큰 이유는 미래 치명적인 재정적 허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것입니다. 집을 구입하는 것은 엄청난 재정적 압박이며 조건 해지 이후에는 더 이상 기회가 없기 때문입니다. 조건 해지 전 홈 인스펙션은 마지막 위험을 감지하는 신호이며 마지막 기회라는 사실입니다. 이상 다섯 가지 이유 때문에 집을 구매하기 전에 inspection을 받으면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돈을 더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. 꼭 집을 구매 전에 홈 인스펙션을 받아 심리적으로 안심받고 재정적으로 위안 받으시길 바랍니다. 윌리엄 홈 인스펙션이었습니다.